방송 언어는 제이의 외국어다. 아, 이 얘기 다시 더 한다고 했죠? <coughs> 연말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는 시간이 어떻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연말이면은 쇼 오락 프로들 뭐 연말 총결선하죠. 연예대상, 가요대상 이런 거 할 때 얼굴이 보이는 무슨 유명 연예인들이 엠씨를 보지만 뒤에서 또 쇼 전문 성우 엠씨가 소리를 막 질러대죠. 그런 말투. 그 다음에 또 북한에서 요즘 그 북한 방송 우리가 가끔 보는데 거기는 뭐 거의 앵커들이 국가대표급이에요. 몇몇 사람이서 다 독식하잖아요. 그 중에 핑크레이디라고 불리는 그 여사님, 할머니 아세요? 그런 분들 발성 어떻습니까? 엄청나죠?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들었던 좀 특이한 억양들, 발성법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시뮬레이션 하셔야 돼요. 왜냐면 사람들은 성우는 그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가 있어야, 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은 기대하는 만큼, 남들한테 기대받는 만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그쪽으로 큰 재능은 없었지만, 뭐, 어쨌든 그 이런 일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하게 됩니다. 무슨 능력으로? 열심히 듣고 따라했던 능력으로. 그, 아, 그리고 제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제가 그 신문을 못 봤는데, 그 신문을 보면은 사실 공부하기 참 좋을 때가 많아요. 이거 갖고 다가가 볼게요. 아마 보일라나? 이렇게 하니까 보이네요. 뭐라고 써있나요? 빛의 디테일, 어둠의 디테일, 마침내 선명해지다. 이렇게 쓰여있죠. 죄송해요. <laughs> 요런 그 멘트들이 나오잖아요. 티비 씨엠, 라디오 씨엠 같은 거 들으면. 그런 것들을 주의 깊게 듣고 마음속으로 따라하는 훈련을 자꾸 해보세요. 그러니까 나는 만화 영화가 좋아서 성우가 되기로 했다 할지라도 다양한 종류의 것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일단 우리는 어떤 관문을 통과해야 성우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 통과할 때는요, 다 잘해야 뽑아줘요.
축구 선수, 뭐 야구 선수 다 마찬가지죠. 나중에 유명해지면 나는 투수로서만 몸값 띄워서 팔려 다니지만 처음에 이 선수는 던지기, 달리기, 받기, 치기 다 잘했던 거거든요. 전체의 흐름을 알고 전체를 잘 아는 사람 중에서 특화된 누군가를 뽑는 거지, 어 나는 만화에서 이런 소리만 할 거야. 그래서는 성우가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를 다 공부해야 하고, 그래서 그 다양한 모든 소리들을 유심히 듣는 것이 필요하다. 어, 음. 모니터를 해보니까 제가 말이 너무 많네요. 그래서 줄여서 가겠습니다. 어쨌든 듣고 따라하고 방송 언어는 제이의 외국어다라는 생각으로 끊임없이 listen and repeat를 해라. 그 얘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어, 잠깐만 칠판 지우고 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